과거에는 간단하게 무릎 연골이 마모되는 단순한 병리로 생각하였지만 최근에는 여러 조직과 세포가 연관된 복잡한 병태생리 과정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무릎 관절염이 진행되면 관절 표면의 변화와 함께 연골 기질의 연속성이 상실되면서 연골의 생역학적인 성질이 변화하고 염증 인자의 생성과 분비가 증가되어서 연골 분해가 촉진되며 증상이 더욱 심해지게 됩니다. 무릎 관절염의 위험인자로는 육십오 세 이상의 고령, 그리고 여성이 남성에 비해서 삼 점 칠 배 많은 것으로 되어 있고, 외상과 비만, 그다음 유전적인 요소 등이 알려져 있으며 다양한 요인과 기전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무릎 관절염의 주된 증상은 통증과 변형입니다. 통증은 초기에는 활동을 하고 나서 휴식기에는 소멸이 되지만 이후에 진행이 되면 휴식기나 야간에도 통증이 지속되는 경향이 있고, 그 외에 염발음이라든지 관절의 부종, 그다음에 운동 제한, 관절의 잠김 같은 소견이 있으며 이후에는 흔히 말하는 X자 변형이나 O자 변형 같은 관절 축의 변화를 보이기도 합니다. 무릎 관절염의 진단은 영상학적으로는 엑스레이와 엠알아이 두 가지를 사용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엑스레이는 기본적으로 누워있는 상태와 서있는 상태 모두를 보게 되어 있는데, 이것은 켈그렌 로렌스 그레이드의 일 기부터 사 기까지 구분을 하며, 엠알아이는 관절염의 초기 변화를 알아낼 수 있고 연골 상태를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 흔히 사용할 수 있는 검사법 중에 하나입니다. 무릎 관절염의 치료는 크게 비수술적인 요법과 수술적 요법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비수술적인 요법은 물리치료라든지 약물치료, 주사치료, 전기치료 등의 치료가 있으며 그 외에 근력 강화하는 운동법이 있습니다. 특히 약물치료는 진통소염제, 연골주사, 뼈주사 등으로 치료를 보이며 최근에는 유전자 변형 주사 치료가 사용되어서 이 년 정도의 진통효과를 보이는 방법도 있습니다. 흔히 말하는 인대 증식치료와 피알피 같은 치료법은 아직 임상적으로 효과가 검증이 되지 않아서 공인된 치료법으로 인정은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수술적인 치료법으로는 관절염 초기에 사용하는 관절경 시술이 있으며 중기에 사용하는 절골술, 관절염 말기에 사용하는 인공관절 치환술 등이 대표적인 치료법입니다.
일단 무릎 관절염이 생기고 나면 원래의 관절 연골 상태로 되돌아갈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생활 방식의 변화와 운동, 활동량의 조절, 체중 감량 등의 방법으로서 손상된 관절의 부담을 덜어주고 적절한 조치를 취한다면 환자의 일상생활에 도움을 주고 질환의 경과를 늦출 수는 있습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은 주로 가동 관절의 활막에 작용하는 원인 미상의 전신성 염증 질환으로 염증성 관절염의 가장 흔한 형태이며 대칭성과 다발성을 특징으로 관절의 손상과 신체의 장애를 초래합니다. 주로 젊은 환자에서도 많이 발견이 되며 이에 반해서 퇴행성 관절염은 국소적인 관절의 점진적인 관절 연골의 손상과 함께 이차적인 변화와 염증을 동반하는 질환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다리 길이의 차이가 날 경우에는 걸음걸이 이상 및 무릎 관절에 가해지는 체중부하의 차이를 초래하기 때문에 관절 연골의 보호가 되지 않아서 무릎 관절염이 잘 올 수 있습니다. 관절의 과도한 사용이 무릎 관절염의 위험 요인인 것은 맞지만은 운동 부족으로 인해서 무릎 주위의 근육의 약화와 체중 증가를 초래함으로써 무릎 관절염이 더 악화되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히려 정확한 의학적 검사를 통해서 무릎 관절염의 정도를 평가하여 적절한 운동 강도를 정해서 시행한다면 관절염 경과를 늦출 수 있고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